안녕하세요. 김코코 할매입니다. 저희 집에 새소리 많이 나죠? <laughs> 들리시죠? <laughs> 내일 7월 4일이에요. 토요일 오전 9시에 또 우리 또 유튜브 새로 하시는 분들, 초보이신 분들하고 같이 또 공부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내일도 또 유튜브 스튜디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들도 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편집할 적에는 어떤 게 간편하고 좋은지, 그리고 편집할 적에 너무 오래도록 또 시간 많이 차지하고 썸네일 쓰고 하기 굉장히 힘들잖아요. 그런 거를 조금 간단하게 하는 거로 해서 저는 이제 좀 간단하게 하는데, 그거를 저번에 제가 또 영상 한번 올렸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좀 얘기 좀 하고 해가지고 처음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공부하는 거 내일 9시에 시작하면 바로 들어오세요. <laughs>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또 다 함께 같이 웃어보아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